자, 환경 속의 인간 관점이라고 해서 교재에 처음 나와 있는 그 부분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. 선생님들 너무 잘 이미 알고 계시지만 인간은 환경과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는 존재입니다. 그래서 환경 속의 인간 관점, 그래서 뭐 person in environment, 이거를 우리가 약자로 해서 이른바 파이 관점이라고 하는 거 선생님들 이미 다 익숙하시죠? 그래서 파이 관점을 이제 갖고 있습니다. 자, 환경 속의 인간에 대한 이런 관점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현장에서 이런 실천해야 하는 것, 그 다음 많은 다른 이런 클라이언트들의 삶에 개입해야 하는 중요한 근거로 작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우리 사회복지사들은 클라이언트들을 환경체계의 일부로서 보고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개입의 기준은 그 사람 자신만 이제 좀 지원해주고 그 사람의 갖고 있는 그런 일시적인 문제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제반 환경에까지 이해하는 그런 확장의 폭의 기준으로도 작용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환경 속의 인간 관점은 우리 복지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할 수 있겠죠. 우리 인간은 살면서 계속해서 발달을 거듭하는 존재입니다. 이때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내적 변화뿐만이 아니라 외적 변화까지도 모두 포함하는 개념인 것이죠. 자, 개인의 발달에 중요한 미치는, 즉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인 부분도 중요하고요. 공간적인, 즉 물리적인 영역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. 나는 동양 사람이야, 나는 서양 사람이야. 동양 내에서도 다양한 문화권이 존재하죠. 그리고 같은 대한민국, 혹 이 지금 이제 물리적 영역에서 같은 한국 사람이라 하더라도 천구백오십 년의 삶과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은 많이 다릅니다. 뭐 조선왕조까지 올라가면 더 말할 나위 없고요. 이런 것처럼 우리가 발달을 하는 데 있어서 이해해야 하는 환경의 개념은 시간적인 거, 공간적인 거, 내적인 거, 외적인 거 이런 다중층 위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우리의 그 환경 속의 인간 관점을 토대로 해서 클라이언트들의 욕구를 파악하는 것, 그쵸? 어, 뭐 몇백 년 전에 사람들에게 필요한 그런 욕구, 뭐 이런 삶에 대한 이런 갈망, 이런 부분과 지금의 사람들의 이런 현실적인 욕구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다를 수 있겠죠. 그쵸? 그 다음 그것을 통해서 문제를 사정하는 것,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지? 라고 구체화하는 이런 부분에서도 당연히 선생님들께서는 환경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셔야 되고요. 그것을 통해서 체계적인 개입 활동의 근거를 얻을 수 있습니다.
자, 환경 속의 인간 관점은 이거는 문항에서 어 이제 실제로 구체적인 표현을 보면 어렵지는 않아요. 보통 챕터 원에서는 그렇게 틀릴 문제가 많지는 않은데요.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. 인간은 사회 환경을 지배하는 독립적 존재이다 라고 하면 이건 틀린 보기의 한 예시인 거죠. 자, 인간이 사회 환경을 완전히 지배하는 것도 아니고요. 환경이라는 것에 인간이 철저하게 다 지배된다라고 보기도 사실 어렵습니다. 근데 만약에 보기에서 어, 인간은 환경에 의해서 상당 부분 결정되는 존재이다 라고 한다면 그건 틀렸다라기보다 아마 그건 성격 이론에서 그런 문항이 나올 수 있는데요. 성격 이론, 다양한 이론 중에서 특히 행동주의 이론 부분에서는 환경 결정론적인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특이한 고, 어, 행동주의 이론을 제외하고 다양한 많은 인간 발달 이론이라든가 성격 이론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인간과 환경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부분을 좀 더 강조하고 있고요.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인간이 이런 지배한다, 뭐 이런 식의 극단적인 표현은 틀린 보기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